찾아보자.
백팔십오 번이요.
백팔십오 번,
이백육 번.
이백육 번,
백육십칠 번이요.
백육십칠 번,
음,
백구십칠 번이요.
백구십칠 번.
백팔십칠 번이요.
다 끝자가 칠자야.
모르겠는데요.
백육십구 번이요.
이제 끝자리가 구인가 이제?
이백십구 번이요.
진짜네?
백구십구.
백팔십사.
잠깐, 백팔십사.
백구십구. 백구십오, 백구십육, 백구십오, 백구십육,
진짜 왜 구야? 백구십오, 백구십육은 없는 거고. 이렇게만? 아니면 더.
백구십사.
백구십사?
이백사.
또 이제 사냐?
<laughs>
이백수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이백십사.
이백십사? 그러면 이렇게 끝내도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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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열네 개니까 한번 빠르게 봅시다.
전체적으로
그럼 제일 작은 번호가 백육십?
백팔십구
칠.
어.
번. 아.
백육십 번.
자, 백육십칠 번을 보면 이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구십구랑 서로소인 걸 말하는 거잖아. 그럼 구십구가 서, 소인수 분해를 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이지.
네.
그러면 소인수가 이것도 있으면 안 되고 이것도 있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삼의 배수도 아니어야 되고 십일의 배수도 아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뭐, 뭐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일단은 이십 이하에서 삼의 배수가 몇 개 있어? 이십 이하의 삼의 배수.
여섯, 여섯 개?
어?
여섯 개?
어, 여섯 개 있잖아. 그럼 십일의 배수는?
한 개?
어. 자, 한 개가 있고, 자, 여기서 겹쳐지는 게 있어, 없어?
없어.
어. 그래서 얘네가 합치면 일곱 개인데, 그럼 얘는 서로소인 게 아니, 서로소가 아닌 게 아니라, 아, 서로소인 게 아니라 서로소가 아닌 걸 골라낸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십에서 칠을 빼서 열세 개를 해주면 구십구와 서로소가 되는, 그 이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서로소인 개수는 이렇게 구한다라고 이야기가 돼요. <clears throat> 됐네?
네.
자, 백육십구.
백육십구.
그러면 백육십구 번에서도 백 미만의 자연수 중에서, 어, 백 미만의 자연수 중에서 최대 공약수가 일인 거니까 마찬가지로 이거랑 똑같잖아. 서로소인 거 고르는 거잖아. 그러면 십이도 마찬가지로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나오는데 결과론적으로 소인수가 이하고 삼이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의 배수도 아니어야 되고 삼의 배수도 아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백 미만이야. 백 미만.
거기에서 이의 배수가 몇 개야?
오십 개.
오십 개는 백까지 포함했을 때가 오십 개고, 어, 백을 하나 뺐잖아.
사십구 개.
어, 그러니까 사십구 개. 그리고 삼의 배수는?
서른,
서른세 개.
어?
세 개.
<coughs> 세 개가 아니지.
서른,
어, 서른세 개. 음, 그냥 백을 구십삼으로 나눠보면 돼요. 그럼 몫이 얘기되는 거고. 근데 다만 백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개수를 하나 빼냐 안 빼냐 그 차이. 근데 여기서 중복이 되는 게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게 육의 배수인 거잖아. 그럼 육의 배수는 구해보면 열여섯 개가 중복이 돼. 그래서 사십구에다가 삼십삼을 더해서 열여섯을 빼줘야 되니까 계산해주면 육십육 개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서로소가 아닌 걸 고른 거잖아. 그러니까 서로소인 걸 골라야 되니까 구십구 개에서 육십육을 빼야 되니까 어, 삼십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 <coughs> 됐네? <coughs> 그 다음에 백팔십사? 맞네? 백팔십사?
음,
자, 백팔십사 번으로 보게 되면 어, 마찬가지로 얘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육 곱하기 x, 구 곱하기 x, 십이 곱하기 x니까 일단은 x로 나눠보면 육, 구, 십이. 자, 이 세 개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거.
삼,
어, 삼으로 나누니까 이, 삼, 사. 그걸 다시 이로 나누니까 일, 삼, 이. 더 없지? 어. 그래서 요렇게 해서 곱하니까 삼십육 곱하기 x가 백팔십이니까 x는 오. 이렇게 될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 최대 공약수니까 최대 공약수는 요거랑 요거죠? 어, 이렇게 세 개 다 나눈 거니까 최대 공약수는 x 곱하기 삼인데 x가 오니까 오 곱하기 삼이 돼서 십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요. <coughs> 어, 됐네? 어. <coughs> 그러면 백팔십사 됐고, 이렇게고, 자, 이렇게 되는데 백삼십오를 소인수 분해해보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작은 걸 갖고 오는 거잖아. 얘는 이니까, 얘, 이니까 여기가 일이라서 A를 갖고 온 건데, 그럼 A가 뭐가 되는 거야?
일.
어, 일이 되겠죠. 그리고 삼의 사랑 삼의 B인데 가져온 게 삼의 삼이잖아. 그러니까 B가 뭐가 되는 거야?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 그냥 B-A니까 얘를 계산해주면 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겠죠.
백팔십오 번이요.
어, 백팔십오 번도 해야 돼?
네. 네.
아, 저기 있네. 그럼 일단은 백팔십오 번 갑시다. 이 대 사 대 오니까 이거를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요렇게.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를 x로 나눠주니까 이, 사, 오고 이로 나눠주니까 일, 이, 오. 그럼 더 없죠? 그래서 해보니까 사, 이십이니까 이십 곱하기 x가 사백이십이어서 x가 이십일 나오잖아. 여기까지 됐어요?
네.
어. 그러면 세 수의 합이니까 사십이, 팔십사, 백오니까 백이십육, 백오라서 삼백삼십일 이렇게 해서 끝날 게 아니라 이백삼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백구십사. 여기서부터는 너희들이 희망 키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어떤 자연수로 이십칠을 나누면, 그러니까 얘를 나눴더니 삼이 남았고 삼십팔을 나누면 이가 남았고 오십육을 하면은 남았는데 이번에는 남은 게 아니라 사가 조금 결핍이 됐대요. 그러니까 부족하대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면 남으면 빼, 그러니까 나누는 식이 이쪽에 들어가 있으면 남으면 빼고 부족하면 더해주세요. 다시요. 남으면 빼고 어, 부족하면 더하고.
부족함.
그럼 얘가 삼이 남았으니까 이십칠에서 삼 빼주고 얘는 삼십팔에서 이 빼주고 얘는 오십육에서 사를 더해줘서 이십사, 삼십육, 육십. 그래서 얘를 한번 다 한 방에 나눠주면 이렇게 나와서 이게 되겠죠. 그러면 십이의 약수들을 한번 구해보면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나와 있는 숫자보다는 어찌됐든 뭐가 돼야 되냐면 커야 돼. 그래서 어찌됐든 이것들은 다 안 되는 거고 요거 두 개만 되는 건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는 거잖아.
십이.
어, 그래서 답이 십이가 되는 거야. <coughs> 됐네?
네.
어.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백구십사, 그 다음 백구십오. 자, 백구십오도 한번 보면 마찬가지로 백삼십일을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일이고 백팔십삼으로 나누었는데도 나머지가 일이라서 다 빼주면 백삼십이고 백팔십이라서 어, 십삼으로 나누면 얘는 십이고 얘는 십사가 나오고 이로 나눠주니까 오, 칠이 될 거야. 어, 그러면 얘를 하게 되니까 이십육이 되겠죠? 어, 그래서 가장 큰 자연수이기 때문에 그냥 아까처럼 약수 구하, 안 구해도 상관없이 그냥 답을 내주면 된다. 어, 됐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백구십오 했고 백구십육. 그러면 자, 육십삼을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이건 상관없고요. 칠십구 같은 경우는 오가 부족하다고 했으니까 더하면 되죠. <coughs> 그럼 여기서 보면 이렇게 되니까 얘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게 이십일이죠. 어, 그러면 얘도 약수들 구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것보다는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나무거나 부족, 나무거나 부족한 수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돼요.
커야 돼. 그래서 얘 탈락이 돼서 이렇게 돼요. 그러면 합이니까 칠 더하기 이십일이어서 계산해주면 이십팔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아, 오랜만에 마스크 끼고 수업하니까 죽겠네 진짜. 됐죠?
네.
응.
예.
<clears throat> 삼보다 큰 자연수를 이렇게 봤더니, 그러니까 어떠한 자연수를 반대로 이거야. 얘는 앞에가 미지수야. 그래서 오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삼이고 했더니 삼이고 했더니 삼이야. 그러면 아까 마찬가지로 남으면
그건, 아, 네.
어 부족하면 더하고 남으면 빼라고 했잖아. 그래서 어떤 수에서 삼을 뺀 게 뭐가 돼야 되냐면 오하고 육하고 팔의
음,
공배수가 돼야 돼요. 나누는 수의, 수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전제 조건이 뭐냐면 다 나누었더니 가장 작은 거잖아.
남자
그러니까 뭐 가장 작은 두 자리다, 뭐 가장 작은 세 자리다 이런 말 없으니까 어 그냥 최소 공배수로 구하면 돼요.
최소
그래서 오, 육, 팔이니까 이로 나눠주면 더 되고 더 나눠지는 거 없으니까 십, 삼십, 백이십. 그래서 어떤 수에서 삼을 뺐더니 그게 백이십이어야 되니까 어떤 수는 백이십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백구십육 했고 백구십칠 됐고 이제 백구십구. 자, 백구십구도 마찬가지로 다 일이 부족하니까 얘는 반대로 이렇게 더해준 게 이 삼하고 오하고 구의 공배수가 되, <coughs> 되는데, 아이고. 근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공배수를 구하는 게 먼저야. 그래서 삼하고 오하고 구니까 삼으로 해주면 일, 오, 삼이어서 사십오죠. 사십오. 그래서 사십오의 배수니까 사십오, 구십, 백삼십오인데 이게 어떤 수에다 더하기 일을 한 게 각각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러면 해보면은 사십사, 팔십구, 백삼십사가 되니까 어느 게 가장 큰 두 자리가 돼요.
팔십,
어, 그래서 답이 팔십구가 돼요. 자, 그럼 백구십구 됐고 어, 이백사로 가보면 어,
이백,
자, 십육분의 십오고 그 다음에 십이분의 이십오잖아. 그럼 되는 거, 어느 것을 곱해도 자연수가 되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기하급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x라고 하는 조건은 이 분자들의 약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의 최대 공약수가 돼야 되고요. 여기는 분자들의 분모들에 비해서는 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가 돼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얘 한번 보면 십오하고 이십오의 최대 공약수는 오고요. 십육하고 십이는 한번 구해보면 사로 나눠보면 이렇게 해서 나오니까 이렇게 곱하면 돼서 계산하면 오분의 사십팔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야. <coughs> 됐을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백육. 어딨냐 문제가. 얘는 한번 보면 얘가 육십사, 얘가 사십팔, 얘가 구십육인데 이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세운 거잖아. 그러면 정육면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숫자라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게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팔로 나눠보니까 팔, 육, 십인데 더 나눠지니까 이렇게 돼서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십육인 거지. 됐어요? 그래서 가로로는 뭐냐면 이거를 십육만큼 나눠주는 거라서 네 개, 사십팔은 나눠주니까 세 개, 이렇게 나눠주니까 얘 여덟 개. 그럼 네 개, 세 개, 여덟 개 이렇게 쌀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팔이어서 계산해주면 백구십이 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요. <coughs> 혹시 질문? 됐냐? 어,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원리로 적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에서 쌓아서 공통적인 정육면체로 간다. 일단 길이를 잡는 게 최대 공약수. 그럼 개수는 길이를 개수로 다 최대 공약수로 나눠준 게 그게 다 뭐가 되는 거냐면 길이라고 보면 돼. 아, 개수라고 보면 돼. 그래서 그걸 나중에 최종적으로 곱해주면 그게 답이다.
이거
아니죠.
어?
구십육 나누기 십육, 육 아니에요?
구십육 나누기 아 십육이야? 그러면 지금 얘기해. 그럼 육이지. 그러면 육이지. 십이지. 그럼 칠십이지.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선생님이 오늘 아직 감기 기운이 있어서 아직 몸이 해롱해롱해서 숫자 잘못 보면 빨리 얘기해. 어.
네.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이백육 했고 이백십사로 가보면 어. 자, 어떠한 수 백사십사인데 이거를 삼십육으로 나누는데 이렇게 해서 나누면 얘가 지금 아, 얘가 사인가? 백사십사 나누기 삼십육이 사인가요?
네.
예.
어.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삼십육이 되려면 A는 사하고 서로소여야 돼. 어, 서로소. 그래서 보기 일 번을 보면 백팔이니까 얘를 삼십육으로 나누면 삼이지. 그러면 사하고 삼이 서로소야 아니야?
서로수.
어, 그래서 얘는 답이 되는 거야. 자, 이 번을 보면 백팔십 나누기 삼십육을 하면 얘는 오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사하고 어, 그러니까 얘도 해당이 되는 거야.
음, 서로수.
<clears throat> 삼 번을 봤더니 이백십육이야, 삼십육이야, 육이야. 근데 서로소야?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얘는 답이 안 되는 거야. 사 번도 한번 보기, 한번 해볼게요. 이백오십이니까 삼십육으로 나누면 칠이니까 마찬가지로 서로소여서 답이 되는 거고, 오 번을 보면 삼백구십육이니까 얘를 삼십육으로 나누면 십일이어서 마찬가지로 얘도 답이 되는 거고. 그래서 끝까지 다 해결해봤더니 답이 안 되는 건 삼 번이구나 라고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겠죠. <clears throat> 됐네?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백십구 번을 한번 보면 두 자리 자연수 A, B에 대하여 어, 이것의 곱이 칠백이십이래요. 근데 이게 어떤 거랑 같냐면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는 거랑 서로 동일해요. 어, 그러니까 그 원리가 왜 그러냐면 내가 요렇게 해서 얘를 요렇게 해서 나눠보면 어떤 여기 A, B가 나오죠. 그래서 이 L이라는 거는 이 최대 공약수에다가 이 서로소들을 다 곱해주는 거잖아. 근데 두 수 A라는 거는 G 곱하기 A고 얘는 G 곱하기 B이기 때문에 A 곱하기 B를 봤더니 얘가 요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지금. 요렇게. 근데 얘가 지금 뭐랑 같냐면 요거랑 같잖아. 어, 그래서 두 수의 곱은 뭐랑 같냐면 엘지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사랑해요 엘지를 떠올리시면 돼요.
노트북 엘지.
어, 맞아. 나 선생님 개인적으로 쓰는 노트북이 엘지이기도 하지만, 근데 이거 세대가 달, 세대 차이가 나서 그러지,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가지고 옛날 엘지, 그 엘지 광고 그 표어가 뭐였어? 라고 물으면 사랑해요 엘지 다 알고 계실걸? 응. 응, 그래서 에이비가 곱했다는 건 사랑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뭐가 나와야 돼? 어, 엘지. 응. 응. 이거 나도 고등학교 선생님한테 배운 거야. 응. 나도 배워서 써먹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 그냥, 아, 그냥 받아들여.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내가 사적인 질문. 그럼 어차피 우리나라 대표적 대기업 하면은 엘지랑 또 뭐 있어?
삼,
삼성 있잖아. 삼성은 뭐였을 것 같아? 삼성이 광고 끝날 때, 그러니까 요새는 뭐 광고가 이제 다 유튜브로 나오니까 그런 건 없겠지만 옛날에 삼성 하면 마지막 끝나는, 그러니까 항상 광고가 끝나면 마지막에 표를 이렇게 하나 줬거든. 그래서 삼성은 뭐였냐면 또 하나의 가족. 응. 응. 끝나고 나서 또 하나의 가족 삼성 이렇게 써 있었어. 어. <clears throat> 엄마한테, 마찬가지로 엄마한테 물어보면 아실 거예요. 엄마 아빠가 그 당시 티비를 자주 보셨다면. 음. 어차피 엄마 아빠가 나랑 나이가 비슷할 거 아니야. <coughs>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칠백이십은 아, 최대 공약수가 육인가? 육, 육 맞니? 육 맞아?
네.
어. 거기에 이렇게 한 거니까 최소 공배수가 백이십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봤었을 때 음, 최대 공약수가 육이고 두 자리 자연수니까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A랑 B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나왔더니 육 곱하기 A 곱하기 B가 백이십이니까 A 곱하기 B는 이십일 거예요. 근데 얘네가 무슨 관계를 만족하냐면 서로서로라는 걸 만족을 하면서 얘네가 두 자리가 되길 만족을 시켜야 돼. 그래서 그걸 만족하는 값이 사하고 오밖에 없어.
어, 근데 뭐 대수에 따라서는 오, 사가 돼도 돼. 오, 사로 바뀌기도 해야 되고. 근데 지금 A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정확하게는 사, 오가 아니라 오, 사죠. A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그래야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사에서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이십사가 되잖아. 두 자리 자연수가 돼. 어, 그래서 A랑 B가 이렇게 되는 건데 얘네 둘을 더하는 거니까 계산하면 오십사가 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요. 됐네? 어. 삼아?
예?
어, 이거는.
너가 마이지.